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티비의 주간자동차 가이슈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오늘도 따끈따끈한 또 자동차가 무슨 차인가 봤더니 또 기아에서 니로가 어, 새해 또 벽두부터 출시했습니다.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에 기아에서 좀 뭐 셀토스로 뭐 한참 잘 팔아먹었는데 기운 빠질 때쯤 돼가지고 또 이제 신차를 이렇게 하나 풀 체인지한 에? 완전 변경 모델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니로 오 년 만에 전기차로 좀 까먹은 이미지도 없지 않아 있지만 전기차로 넘어가기 애매하신 분들을 위해서 완전히 변신한 또 니로가 하이브리드 모델로 이제 출시했더라고요. 여러분들 디자인적으로 뭐 봤을 때는 소형 에스유브이라고 하기에는 좀 뭐 애매한, 약간은 좀 왜건형 스타일의 어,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어, 오히려 셀토스가 에스유브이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난다면 니로 같은 경우에는 옛날 카렌스 어, 기아의 어, 그런 게 좀 환골탈태해가지고 어, 좀 미래 버전으로 나온 듯한, 예, 그런 느낌으로 해서 니로가 좀 더 아주 승용차와 에스유브이의 중간, 예, 그런 사이즈, 미들급 사이즈 어, 형식으로 디자인적으로는 뭐 호불호가 있겠지만 그래도 기아차가 여태까지 뭐 디자인에 굉장히 젊은 층들한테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들을 어, 잘 뽑아왔듯이 이번 니로도 예, 뭐 디자인적으로는 뭐 그렇게 뒤떨어지지 않는 어, 그런 느낌, 전기차 이미지도 없지 않아 있고 나중에 또 차후에 어, 또 전기차로 또 변신하기 위한 예, 그런 모습도 어느 정도 보이는 것 같고요. 좀 돋보인다 라고 생각하는 거는 요 어, C필러라고 하나 여러분들, 요쪽 어, 엣지 어, 이렇게 좀 느낌이 있게끔 얄쌍하게 이렇게 좀 어, 투톤 형식으로 어, 대부분 요 투톤을 요 하단에 이렇게 어, 이렇게 적용을 시키는데 요번에 옵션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요것도 한 이십만 원인가 그것도 추가하면은 예, 이렇게 해서 좀 투톤 형식으로 해서 어, 스타일을 좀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이런 재미까지 어, 젊은 층들한테 어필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차별화된 어, 자기만의 니로를 가질 수 있다. 그렇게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뭐 예쁘다 그런 느낌은 아니야. 예, 이렇게 보시면은, 그리고 요 뒤에 같은 경우에는 예, 뭐 요즘에 기아차 그런 디자인들을 좀 어느 정도 적용한 그런 느낌이지만 예, 약간 볼보하고 좀 비슷한 그런 느낌? 우리나라 차들은 좀 북미 시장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유럽 시장도 이런 기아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꽤 많이 또 팔리는, 팔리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염두에서 좀 유럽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좀 디자인도 요 뒤에다가 잘 반영해서 유럽형 감성들을 좀 적용시켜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존 거보다는 훨씬 더 잘 나온 것 같긴 하다 여러분들. 실내 같은 경우에는 뭐 전반적으로 뭐 그냥 기아차 그런 느낌이다. 대형 디스플레이 장치들 예, 적용해줌으로써 공간 활용도를 어, 높게 할 수 있는, 여기다 이제 첨단 장비 또 어마어마하게 옵션이나 이런 것들 어, 적용해줬고, 어, 소형 에스유브이 엔트리급에도 이런 ambient <laughs> 무드 등을 막 <laughs> 적용시켜 줌으로써 어, 고급차가 아니지만 고급차의 감성들, 예, 이런 것들도 일정 부분 좀 느낄 수 있게끔 어, 많이 어, 상급 기아차나 현대차의 상급 모델에서 어, 채택하고 있는 그런 옵션들을 아주 대거 어, 끌고 들어옴으로써 소형차지만 예, 옵션 많은 고급차 옵션들을 어, 충분히 어, 돈을 어, 싸주신다면 예, 고급 옵션들을 좀 즐길 수 있다. 뭐 그렇게 어, 구성을 해준 것 같아요. 뭐 전반적으로 뭐 하이브리드 차 요즘 나오는 기아차의 그런 트렌드들을 어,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것들이 돈을 어, 옵션으로 선택을 해야지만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식의 어, 만족할 만한 수준의 옵션을 돈을 들여야지만 멋진 감성의 어, 니로를 소유할 수 있다. 여러분 뭐 이렇게 리뷰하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뭐 차값이 비싸졌다 뭐 어쩌고 저쩌고 다들 뭐 그런 얘기 하는데, 아니 그럼 뭐 자동차 회사가 그러면 신차가 나오면은 뭐 일정 부분 또 올리는 경우도 있어야죠, 여러분. 예, 그리고 뭐 옵션 장사만 하는 거 아니냐 그런데 이런 차에서 옵션 장사를 하지 않으면 자동차 회사들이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여러분. <laughs> 예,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이 차를 물론 뭐 가성비 높게 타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예, 연비 위주로 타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 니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 가성비의 기준을 어디 두냐, 아, 뭐 그거에 따라 뭐 사람마다 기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만, 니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가성비도 가성비지만 연비로 타는 차야, 여러분들. 연비로. 이 차는 예, 연비용 차고 영업용을 위해서 어, 판매되는 그런 차고, 어, 옵션 같은 경우에도 선택적으로 패키지로 묶든 뭐 하든 어, 개별적으로 전부 다 선택하게끔 어, 만들어서 어, 적용시킬 수밖에 없어. 그래도 뭐 이백만 원 정도 올려놓고, 예, 그래도 뭐 엘이디 기본적인 거 트렌디에서도 그냥 기본적인 옵션들 뭐 스타일 업그레이드 어, 뭐 크게 할 필요 없이 기본적으로 또 기아에서 이렇게 어, 적용시켜 주는 것들도 또 있습니다. 차량 가격을 올린 만큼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세심하게 또 살펴보지 않으니까 그냥 단순하게 차값만 올라간다 뭐 그런 생각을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이제 또 제가 가격표 보면서 어, 하나하나 또 기회 되면은 이야기 드리겠지만, 뭐 프레스티지급이나 트렌디, 시그니처 지금 이렇게 해서 세 가지 트림으로 해서 지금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가격대가 한 이천육백만 원에서부터 엔트리 시작해서 프레스티지가 중간 정도, 어, 이천팔백만 원대, 시그니처가 최상급으로 한 삼천삼백만 원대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니까 뭐 엄청나게 이제 오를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연비만 놓고 따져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접근해서 타려고 하셨을 때는 이백만 원에 어, 걸맞는 그런 예, 옵션 트렌디에서 충분히 넣어줬다. 이 차는 여러분들 어, 시그니처를 타려고 하시는 분은 이 차를 선택하시면 안 되는 거야. 차에다가 옵션을 막 과도하게 집어넣는다? 그래서 이 차를 탄다? 어, 그거는 바보들이 그렇게 하는 거죠. 누가 이런 거를 풀옵션으로 타고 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딨어 이게. 니로는 옵션으로 타는 차가 아니라 연비로 타는 차야, 연비로. 여러분 프레스티지까지도 갈 이유가 없죠. 어, 그거 탈 바에는 대부분 스포티지로 그냥 어, 가는 게 훨씬 더 어, 여러분들한테 합리적인 어, 선택을 하면서 훨씬 더 좋은 만족도 높은 그런 차량을 선택할 수 있는 거지, 단순하게 그냥 뭐 이 차를 엔트리로 첫 차 입문하면서 타려고 하면서 여기 과도하게 옵션을 집어넣어서 탄다? 어, 그러니까 차값이 뭐 삼천만 원이 넘어가니까 스포티지로 뭐 간다 뭐 이럴 수도 있겠지만, 굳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 차를 과도한 옵션 집어넣어 가지고 어, 탈 필요 없이 어, 가격표에서도 그렇게 적용을 시켜놨습니다. 뭐 우리가처럼 이렇게 리뷰를 꼼꼼하게 보고 가격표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걸 비교를 엄청나게 이렇게 해왔던 사람들은 그런 거에 대한 어, 차이를 느낄 수 있지만, 일반 소비자들은 그런 거 모르거든요. 그냥 큰 틀에서 디자인이 이쁘냐? 뭐 아니다. 어, 옵션은 뭐 어떤 걸 선택하냐 이런 거에 집중하지, 예, 이 차가 뭐 얼마만큼 어? 어떤 거에서 구형과 신형의 차이를 차별화두고 또 가격을 올린 만큼 차가 어떤 게 좋아졌냐 이걸 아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거죠. 이런 걸 쉽게 방향성을 제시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리뷰를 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차는 어, 지금 만약에 선택하려고 하는 우리 젊은 친구분들이 있다면은, 예, 사실 뭐 이런 출력이라든가 뭐 제원, 하이브리드가 지금 나오고 있는 차들은 뭐 우리나라에 어, 거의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스마트 스트리밍에 어, 일 점 육, 어, 가솔린 엔진에, 어, 결합시켜서 그냥 전기모터 삼십이 킬로와트짜리 그냥 하나 해놓고, 요것도 기존 니로하고 powertraining이 뭐 크게, 어, 차별화된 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엔진 정도 약간 개량한 엔진, 예, 그걸로 그냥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거지, 어, 변속기나 이런 것들 다 듀얼 클러치 형식이야, 하이브리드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건식이니 습식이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이 변속기 자체가 듀얼 클러치나 이런 거 여러분들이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그렇게, 어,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 차라리 뭐 아이브이티나 이런 변속기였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뭐 타보라고 한번 추천을 해보겠지만, 어, 이거 듀얼 클러치나 이런 거 국산 거 타보시면 약간 좀, 어, 어, 느낌이, 어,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민감하신 분들 있잖아. 차량 변속이나 이런 거에 대한 민감하신 분들이 탔을 때는 그다지 만족도가 그렇게 높지 못하거든, 실질적으로 탔을 때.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뭐 이 듀얼 클러치인 요 변속기가 탑재되어 있는 차들은 그다지 여러분들한테 뭐 타봐라 이렇게, 어, 말씀드리기에는 좀 그래, 아쉬움이 좀 그래도 있는 차다. 단 하나 이제 이 차가 가장, 어, 월등한 차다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신형, 특히 이 니로 같은 경우에는, 어, 연비, 복합 연비가 이십 킬로미터가 이미 넘어갔다는 거야, 하이브리드로 타면서. 그래서 웬만한 뭐 디젤보다, 어, 좀 더 어, 효율 좋게 연비를, 어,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십 킬로미터짜리 복합 연비가 나오면 그냥 막 타고 다니셔도 십팔 킬로미터 뭐 이렇게 나온다고. 이런 차들은 여러분들 십칠, 십오 뭐 이런 게 기본이야. 여러분 요즘에 나오는 또 사실 디젤 차량도, 어, 굉장히 연비는 좋습니다. 뭐 십사, 십오 정도 나오지만, 예, 진짜 뭐 항속주행이나 이런 거 하면은 십칠, 십팔까지도 나오거든. 뭐 잘 타시면은 진짜 십구 킬로미터까지도 나오니까 뭐 큰 차이는 없어 사실. 소형급 powertraining에서는 지금 니로를 살라고 하시면서 가격적으로 뭐 여러 사람들이 얘기했다시피, 어, 가격적으로 좀 차이가 있다. 어, 나는 이게 좀 터무니없이 좀 비싼 것 같다. 어, 그런 거는 옵션을 과도하게 집어넣었을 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엔트리로만 생각했을 때는 이백만 원 오른 만큼 트렌디, 어, 가격을, 어, 디테일하게 따져보면 그래도 기아에서 어느 정도 국내 소비자들의 눈치를 생각해서 이런 엘이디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좀 적용해줬습니다. 그 대신 이제 아예 트림을 한 단계 올리지는 않았을 때 뭐 패키지라든가 이런 거 할 때 강제적으로 이제 옵션을, 어, 꼭 끼워서 넣어야지만 할 수 있게끔, 예, 아예 이제 트렌디 같은 경우에는 뭐 통풍 시트나 이런 거는 아예 어, 선택을 할 수 없게끔, 어, 이렇게 만들어 놓듯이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렇게 선택해서 이제 한 등급 위에 차를, 어, 탈 수밖에 없게끔 자동차 회사들이, 아, 그럼 뭐 시간이 흘렀으니까 뭐 그 정도 차량 가격은 또 올라가야 되고 또 편의 장치가 업그레이드 되는 거죠. 예산이 있는 분들이야 뭐 그냥 스포티지로 뭐 한 번에 넘어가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소형급에서, 어, 과도한 옵션, 어, 달지 않고 그냥 트렌디만 선택하셔서 타셔도 충분히 만족도 높다. 아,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그렇지 않더라도 만약에 제가 선택을 한다고 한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저는 뭐 이 니로를 굳이, 어, 하이브리드로 선택할 필요가 없다. 만약에 프레스티지급까지 갈 거면은 그냥 스포티지로, 어, 넘어가서 차량 사이즈도 훨씬 크면서, 어, 효율도 좋고, 어, powertraining이나 이런 것들에서도, 어, 장점들이 더 많거든. 예. 어, 또 가솔린이나 디젤, 어, 또 하이브리드까지 지금 다 출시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뭐 하이브리드를 개인적으로 뭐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예, 뭐 이 차 살 바에는 뭐 지금 전기차들이 뭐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굳이 이런 걸 뭐 하이브리드로 사서 탄다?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봐. 그냥 나중에 전고체 배터리로 전환이 이천이십오 년에 어느 정도 깔릴 시기까지는, 예, 그냥 내연기관차 그냥 쭉 타고 다니셔도 된다라고 봅니다. 이런 차에서는 뭐 과도한 옵션, 뭐 에어백이 몇 개가 들어가 있고 뭐, 어, 구형 모델보다는 좀 더, 어, 에어백 개수도 뭐 수량이 늘어나고 뭐 여러 가지 뭐 어, 에이치유디 뭐 적용되어 있고 뭐 이래가지고 이 차를 선택해야 된다? 어, 그럴, 이, 그렇게 타고 다니는 차가 아니라는 거. 여러분, 이 가격대에 조금만 더 보태셔가지고 어, 승용 세단이나 이런 거에서 또 하이브리드도 있고 어, 더 큰 차로 어, 타고 다니면서 더 편하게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차, 이걸 선택하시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인 선택이다. 어, 이 니로를 살려고 하시는 분들, 전기차로 넘어가지 않으면서 예, 그냥 가솔린과 어, 전기 모터를 동시에 쓸 수 있는 이 하이브리드 방식의 그 과도기 시점에서 그냥 어, 잠깐 효율적인 거, 어, 연비로 위주의 차량을 원한다. 그러시면 그냥 깡통 트렌디에다가 여러분들, 예, 몇 가지 옵션, 필수 옵션들, 어, 요것만 이제 딱 집어넣고 타시는 게 가장 만족도 높다. 굳이 어, 전기차로 넘어가지 않고 나는 그냥 내연기관차도 싫다, 이런 분들이라 그러면 뭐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나 이런 거 선택해서 타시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면은 예, 차라리 어, 저 같으면은 어, 니로보다는 스포티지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뭐 투싼에 또 하이브리드도 있고, 또 현대차에도 다양한 차들이 포지션하고 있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차종들이 어, 존재하기 때문에 거기서 선택하시는 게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가격대가 이렇게 만족스러운 그런 수준으로 책정이 돼서 나오는 게 아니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예, 이게 기아차도 알아. 어, 자기네들도. 그러니까 시그니처 같은 경우가 막 삼천만 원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과연 이게 팔릴까? 어, 안 팔린다는 걸 알아요, 여러분. 사지 말라는 거야, 이 얘기는. 그냥 깡통 차라. 이거는 연비로 타라는 차입니다, 여러분. 연비로. <laughs> 무슨 말, 이건 가성비를 어디다 기준에 맞추느냐에 따라 달라 보이겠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가성비보다는 연비 위주의 차로 어, 좀 더 스포티하면서 그냥 젊은 어, 그런 감성, 엔트리급 어? 에스유브이로 가기도 애매하고 승용차도 사고 싶고 뭐 이런, 이런 느낌의 어, 소비자 트렌드들 있잖아. 어, 두 가지, 어, 세단과 어, 에스유브이 동시에 이렇게 좀 만족할 수 있는 어, 그런 형식으로 이제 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할 그런 차종이다. 예, 거기다 이제 컬러풀하잖아요. 예, 뭐 휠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화려하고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젊은 층들이 어, 입문했을 때 만족도를 어, 최대한 높일 수 있게끔 어, 옵션도 어, 아주 디테일하게 선택하게끔 이렇게 어, 만들어 놓은 거다, 세팅 자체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뭐 가격적인 거에 대해서 어, 불만을 가질 필요가 없어, 여러분. 이 차는 그냥 트렌디의 깡통, 어, 조금 옵션 추가하고 싶다? 이백 정도 정도만 추가해서 타시면 되는 그런 차야, 여러분들. 통풍 시트가 없으면 어때? 예? <laughs> 어, 옛날에도 없이 살았어, 여러분. 어, 없이 탔었다고. 근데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수입차에 통풍 시트 오, 육천만 원짜리 넘는 차에도 통풍 시트 안 들어가는 차들 많아. 뭐 소형 에스유브이인 뭐 이게 차 니로래 가지고 통풍 시트 안 넣어주는 게 아니라, 예. 아, 쉐보레 같은 경우에는 한 방에 올리는 회사도 있어. 삼천만 원, 사천만 원씩. 예? 그런 건 눈에 보이지도 않죠, 여러분. 예, 어차피 뭐 이런 차 살라고 하시는 분들이 뭐 거기까지만 생각하면서 사진 아시겠죠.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굳이 뭐 하이브리드로 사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스포티지나 뭐 다른 어, 하이브리드 차종들을 어, 한번 찾아보시고 요 급의 어, 윗단계에 있는 가격대에 비슷한 걸 찾아보시는 게 좋을 거고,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 그러면 차라리 셀토스라든가 스포티지에 있는 뭐 디젤이나 가솔린 내연기관 차로 타는 게 훨씬 더 어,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스포티지 차 진짜 커. 타, 타고 다니시면 이게 아무리 이게 소형급이라도 옵션 뭐 에어백이 여덟 개가 들어가고 이거 아무 의미 없어. 옵션이 뭐 풀옵션이고 이런 거 아무 소용 없어. 니로는 그냥 연비, 연비만 좋으면 되는 차야. 한 줄로 어, 말씀드리면 니로는 옵션으로 타는 차가 아니다. 연비로 타는 차다. 어, 그 얘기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아무튼 뭐 말 더 길어지기 전에 여기서 끊도록 할게요. 나중에 또 기회 되면은 아, 한번 가격표 살펴보면서 또 이런저런 얘기 또 한번 아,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